안녕하세요. 승용카의 전 팀장입니다. 오늘 진행하실 고객님은 40대 분의 여성분이시고 거주하시는 곳이 충남 당진이십니다. 고객님께서 바쁜 일정으로 저희에게 믿고 의뢰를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출고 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내외관 확인해서 출고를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저희 고객님께서는 신용점수가 720점대 나오시는 분이시고 KCB 기준도 620점대 나오시는 고객님이십니다. 저희 고객님께서 특별히 패밀리카로 셀토스를 원하셔서 저희가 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을 고르고 골라서 고객님께 출고 전에 말씀을 드렸고, 간략하게 차량 한번 보시겠습니다. 휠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내외관 깨끗한 차량이고요. 네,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네, 전면부고요. 저희가 출고 전에 다시 한번 검수를 해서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저희 승용카를 믿고 요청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출고 전에 한 번 더 꼼꼼하게 검수하고 안전하게 고객님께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 고객님들은 중고차 구매 예정이신데 신용점수가 불안정하셔서 고민이신 분들 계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저희 승용카에 믿고 의뢰를 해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승용카의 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